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만두TV입니다. 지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만두TV 현근.
영수입니다.
저희가 3월 개강을 맞아서 재학생분들을 위해서 학식당 소개를 나왔습니다.
네, 그럼 가볼까요?
Lip service. Y'all ready? Alright, drop it.
냠냠냠냠냠냠.
빼고 싶어요.
냠냠냠냠냠냠.
그만 먹고 싶어요.
냠냠냠냠냠.
답이 없어요.
냠냠냠냠냠냠.
길이 없어요.
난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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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가 맛있어. 아메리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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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밤이 되면 더 땡겨. 평생의 숙제 끝나지.
저희가 지금 학식당에 와서 음식을 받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직원분께서 설명하시길 제일 인기 있는 메뉴를 저한테 사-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오리고기랑 같이 해서 메뉴를 받아왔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먹고 싶은 걸 골라서 가져왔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아온 건 이거는 두부요리고요. 이거는 이제 중국식 돈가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계란, 흔히 아는 그 맛이에요. 이거는 기름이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너무 안 좋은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니,
맛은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여러분.
지금 여러분?
오빠 잘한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제가 맛을 보는데, 그러니까 물엿 향은 강한데 그게 오리고기 때문에 향이 좀 지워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가격은 제가 아까 결제했을 때 11위안이었거든요. 제일 인기 있는 메뉴 중에 11위안이면은 한국 돈으로 대략 2,000원 좀 안 되는 가격이라 학생분들한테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씹어 먼저 씹어.
흔한 맛인가요? 중국에서 먹는 그런 찌파이 맛인가요?
중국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약간 닭튀김 맛? 그런 맛이에요. 그래도 약간, 약간 매워요.
매워요? 약간 빨간 거 같은데.
약간 매운맛이 좀 있어요.
나 먹어보고 싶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볼래요?
걔 먹던 거 아니지?
아니야, 잘라놓은 거야. 음, 맛있다. 맛있지? 이거 소리를 들려줘야 돼. 아까 이거 자른데. 화삭. 안 들리네? 되게 돈까스 같은데 치킨 돈까스 같아.
일단 나 먹어볼래.
한입 다시 한입
네, 오늘 저희가 학식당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밥은 어떻게 받고 하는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다른 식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식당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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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 아니 이럴 거면 내가 이런 거 안 하지.
들고 와.
빨리 와.